백이십칠 편 일 절과 오 절을 통해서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로마 시대에 호민관이었던 클라쿠스 형제는 일찍 그 아버지를 여의고 자 편모스라에 자라났다는 거예요. 편모스라에. 그러니까는 에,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홀어머니 밑에서 이 클라쿠스 형제가 자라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는 그 집에 서너 명의 많은 귀족 부인들이 놀러와서 같이 음식을 나누며 차를 마시면서 서로 그 <clears throat> 귀족 부인들이 예, 손에 가락지를 자랑하며 다이아몬드 반지는 몇 캐럿이고 그 다음에 사파이어 반지는 얼마짜리고 그 다음에 금팔찌는 예? 뭐 수백만 원, 그 다음에 금목걸이 하면서 또한 의상은 이거 뭐 세계적인 명품 의상이다 하면서 서로 가지고 있는 보석과 여러 가지 예, 금붙이를 자랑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 크라쿠스 어, 형제의 그 어머니 코르넬리아 부인은 그들이 자랑하는 것을 잠자코 듣고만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부인이 예, 코르넬리아 부인, 부인도 아주 좋은 보석이 있지요 하면서 저 장롱 속에 있는 보석을 좀 가져와서 자랑 좀 어? 하면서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그렇게 채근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코르넬리아 이 부인은 즉 예, 크라쿠스 형제의 그 어머니 코르넬리아 부인은 어쩔 수 없이 보석을 가지러 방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방에 있는 그 두 아들을 양팔에 이렇게 끼고 나와서 어? 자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잔뜩 기대를 가지고 있었던 그 부인들은 아니 보석은 어디에 두었어요? 또 되묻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코르넬리아 부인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가진 보배는 바로 이 두 아들입니다. 나의 자녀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고 또한 보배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나의 자녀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고 또한 보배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사 절에 보면은 예, 우리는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자. 같이 한번 따라서 할까요? 나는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다. 예, 하나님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사 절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우리 윤자문 권사님, 이명순 권사님, 김영분 성도님, 또 오열련, 오월련 성도님 할 것 없이 귀한 우리 남녀, 귀한 종들, 귀한 우리 축복의 가족들 다 보배롭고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뭐 예, 가장 귀중한 뭐 사파이어라든가 다이아몬드 반지라든가 이런 보석보다도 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은 장자라 말씀하셨어요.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 또한 우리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다 태양계 은하계보다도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사파이어, 다이아몬드, 또한 금반지, 금목걸이 이러한 여러 가지 홍보석, 녹보석 이런 거보다도 옛날 아론의 제사장은 에봇 위에 열두 보석을 에봇 위에 이렇게 예, 거기에 새기고 지성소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어, 열두 지파를 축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다 하나님이 예, 세우신 그런 보배로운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라는 거죠. 그래서 가정의 달 첫 주일, 지난 주일은 어린이 주일로 지켰지요. 그리고 내일은 어린이날인데 벌써 우리 파라솔 예, 거기서 또 건빵 예, 나눔 축제를 하고 또 옆에 있는 그 어느 학원에서 이제 풍선과 여러 가지 뻥튀기, 예, 여러 가지 많은 그러한 그 홍보하는 책자를 나누어 주고 있는데 우리 예배 마치고 거기서 우리가 건빵 축제를 같이 합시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바로 이 코르넬리아 부인이 내가 가진 이 보배는 바로 이 두 아들입니다라고 자랑했듯이 다이아 목걸이, 그 다음에 사파이어 반지, 그 다음에 금팔찌 이런 보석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선물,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말씀한 것처럼, 자, 그러므로 오늘 시편 백이십칠 편에 보면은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삼 절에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우리 자녀들을 정말 이 땅에 큰 보배롭고, 예, 우리 <clears throat> 우리 윤자문 우리 권사님 가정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오늘 어, 사부님이 잠깐 기다리세요. 제가 놓고 하니까. 그러면서 어머니 잘 다녀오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러한 암이란 고통을 통해서 부모의 고마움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 내 육체도 내 인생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것이구나. 열심히 이제 결혼해서 이제 자녀를 낳고 직장 생활을 해서 잘해서 이제 사업해서 돈을 많이 벌으면 되는 줄 알았더니 원치 아니하는 이 육체에, 예? 보이지 아니하는 여러 가지 고통이 찾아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 옛날 삼성그룹, 예, 이병철 회장도 폐암으로 돌아가셨잖아요. 이처럼 여러분 서울의 강남의 많은 갑부들도 여러 가지 많은 몸에 질병, 여러 가지 암병, 치매병, 그 다음에 원치 아니하는 여러 가지 많은 이름도 알 수 없는 그런 그 질병에 허덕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얼마 전에 서울 에, 그 법원 이 층 로비에서 다섯 살 난 <clears throat> 한 소년이 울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부모를 찾을 수 없어서 결국은 근처 파출소로 보내졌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소년의 부모는 서울지법 가정법원에서 바로 부모가 이혼소송을 벌였, 벌였던 삼십 대 초반의 부부였다는 거예요. 그 부부는 별거하는 동안 두 살 난 딸과 다섯 살 난 아들을 각각 낳았는데 이혼하면서 서로 아이를 떠맡지, 떠맡지 않겠다고 내팽겨 버렸다는 것입니다. 아내는 아내대로 새로운 직장을 얻어야 되고 또한 남편은 또 남편대로 또한 새 장가를 가야, 가져야 되기 때문에 자식이 딸려 있으면은 예, 새 장가 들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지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아이를 법원 로비에 그냥 내팽개치고 버리고 다 도망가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섯 난, 다섯 살 난 아이가 엄마, 엄마, 아빠 제발 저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하고 막 울면서 파출소로 넘겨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가정법원 판사들은 부모가 서로 양육권을 포기하겠다고 할 경우 참 입장이 난감하다고 한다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어린 자식들이 받는 정신적, 심리적 그 고통과 충격은 어디 가서 보상받을 수 있겠어요? 고아원에서 자라나는 그 고아 어린이들을 나를 낳은 어머니가 멀리 해외로 어? 도망갔는지, 또한 아빠가 나를 버리고 또한 새장가 갔는지, 이러한 정신적인 심리적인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겠지요. 자, 그래서 가장 큰 축복은 뭐냐? 훌륭하고 좋은 부모를 만나는 것이 복 중에 복이에요. 같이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훌륭한 믿음의 부모를 잘 만나는 것이 복이에요. 또한 돈이 많든 적든 간에 자녀를 사랑으로 잘 양육하고 보살펴주는 믿음의 그 신앙의 그 가정, 부모를 그 둔 그 자녀들은 또한 훌륭한 그 아브람처럼, 예? 그 믿음의 조상을 잘 만나서 이삭이 그 예? 아브람과 사라 밑에서 출생해가지고 또한 이삭은 리브가를 만나서 사십 세에 만나가지고 이십 년 동안 자녀를 출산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육십 세에 하나님이 따따블로 복을 주셨는데 야곱과 에서 쌍둥이를 주셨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프랑스의 신학자 칼빈도 사람들이 자기 자식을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여겨야만 매우 뛰어나게 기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시편 백이십칠 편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 같이 한번 따라서 할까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다. 자, 이 본문 말씀은 솔로몬 왕이 교훈한 지혜서인데 바로 쌍둥이 시편이라고 그래요. 시편 백이십칠 편에 보면은 오늘 본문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예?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히 떡을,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시편 백이십팔 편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에 내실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아내는 포도나무처럼 탐스럽잖아요. 그렇지요? 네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감람나무는 번성과 승리를 상징해요. 자녀들이 있으면은 부모들이 희망이 있어요, 없어요? 아, 이 녀석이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대학, 좋은 대학 들어가서 이제 대학 나오면은 삼성이나 현대나 엘지나 좋은 직장에 이제 취직하겠지. 그러면 이제 이쁜 색시 데리고 와서 이제 저들이, 저들이 이제 결혼해가지고 손자, 손녀를 볼 거 생각하면은, 예, 가슴이 부풀고 기대와 희망이, 예, 커요, 안 커요? 크지요? 그것처럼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아무쪼록 그 부부가, 예, 열심히, 예, 손이 수고한 대로 먹고 경제적인 복을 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그 신앙의 복을 주시고, 내 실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 부부의 복을 주시고 자식의 복을 주시고, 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하나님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와 같이 시편 백이십칠 편, 백이십팔 편과 같이 그런 복을 몽땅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자, 여호와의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라고 했는데, 자, 어떠한 가정이 진정한, 예, 정말 그, 예, 기업이 되는 그런 그 자식이 될까요? 첫 번째로, 자, 여호와께서 집을 세워놓은 가정이 바로 그 가정은 바로 하나님이, 예, 그 자식을 기업으로 주신 가정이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경성함이 허사로다. 우리 대한민국도 누가 지켜줘야 돼요, 권사님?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자, 애국가에도 보면, 예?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할렐루야. 애국가 가사에 하나님이라는 그 단어와 명칭이 들어있는 나라는 대한민국 하나뿐이에요. 동해물이 마르고 닳도록, 동해물과 백두산이, 동해물이 말라요 안 말라요? 안 마르잖아요. 백두산이 마르고, 백두산이 그 높은 사천칠백사십삼 미터 그 높은 봉우리 백두산이, 예? 그것이 평지가 어, 된다는 것은 그건 상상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렇지요? 바닷물이 마르고 산이 낮아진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나라예요. 믿습니까? 자, 이처럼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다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 아브람도 칠십오 세에 저 어, 메소포타미아, 저 갈디아로, 예? 인류 문명의 발상지인 유프라테스 티그리스강 그 메소포타미아 그 문명 속에 우상의 그 도시인 갈디아로, 예? 그 아버지가요 삼천육백 개의 우상을 만든 우상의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나 영광 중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나타나셔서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바로 아브라함의 가정은 여호와께서 지켜주시는 가정이었기에 바로 유대교, 그 다음에 이슬람, 그 다음에 기독교, 예, 모든 예, 삼 대 종교의 믿음의 조상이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칠십오 세까지 장수의 복을 누려, 누리게 해주시고 백 세 독자아들 이삭을 주셔서 바로 그 독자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의 제물로 바쳤을 때에 아브라함은 다 실수투성이에요. 열 번이나 여러 가지 시련과 아픔과 고난을 많이 겪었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 합격을 한 것은 뭐냐? 백 세에 주신 독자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지시한 그 모리아 한 산에 제물로 바칠 때에 하나님은 바로 이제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알았노라. 네 씨가 대적의 문을 얻을 것이다. 할렐루야. 예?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대적의 문, 메시아를 통해서 모든 사단의 세력을 이기고, 할렐루야. 그러므로 인류를 모든 죄 가운데서 구속하실 그 메시아 여자의 후손을 바로 아브라함의 혈통을 통해서 하나님은 보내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에 보면은요, 자, 다윗 왕이 그 블레셋 나라의, 나라와의 그 전투에서 그 법궤를 빼앗겨요. 법궤는 우리 이명승은 법궤는 광야 사십 년 여정 가운데 시내산에서 출애굽기 이십오 장 성막을 주셔가지고 그 성막 안에 그 지성소 안에 그 법궤 안에 이러한 사과궤짝 같은 법궤 안에 세 가지를 넣어서 보관했지. 무엇 뭐를 보관했죠? 법궤 안에 제일 먼저 하늘의 양식인 뭐를 내려줬어요?
만나.
만나. 두 번째는 창세기 십구 장에 모세를 통해서 율법 중에 십계명을 주셨잖아요. 그렇죠? 만나와 십계명, 그 다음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을 상징하고 또한 장차 오실 예수님을 예표하는 이 만나와 십계명과 아론의 쌍난 지팡이. 자, 이것을 보관하는 것이 바로 이 법궤였는데, 광야 사십 년 동안 성막을 중심으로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임재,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가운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지요. 자, 그런데 빼앗겼던 그 법궤를 바로 삼 개월 동안 오베데돔의 집에 그것을 보관하게 되어집니다. 역대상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궤가 오베데돔의 집에 그 권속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베데돔의 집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도다. 할렐루야. 법궤를 모셨던 그 오베데돔의 가정에 하나님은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신 것과 같이 바로 그 집에 축복을 주셔서 많은 자녀가 다 예루살렘 성문지기가 되어지고 또한 다윗 왕이 그들을 다 공무원으로 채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늘 하나님 중심, 같이 한번 따라서 하나님 중심, 축복교회 중심, 또한 말씀 중심, 목회자 중심으로 살아가는 가정의 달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꽤 말씀에
자, 러시아에 이런 속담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배를 타고 먼 바다를 항해하거든 아들을 위하여 한 번씩 기도하라. 두 번째, 사랑하는 아들이 전쟁터에 나갈 때는 전쟁터에 나갈 때는 그 아들을 위하여 하루에 두 번씩 기도하라. 자, 그러나 그 사랑하는 아들이 결혼하여 가정을 꾸미게 되거든 결혼 앞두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라. 그러므로 결혼은 일륜지 대사이기 때문에 바로 바다 항해하는 것보다 또한 저 전쟁터에 나가는 것보다 결혼을 앞두고 부모는 자녀들을 위해 하루에 세 번씩 그 이상으로 기도를 많이 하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바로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라고 했는데, 자, 두 번째, 어떠한 자식이 정말 여호와의 주신 기업일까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는 수고와 노력이 다 헛되다는 거예요. 자, 오늘 자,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 보면 이 절. 자, 이 절 한번. 자, 일 절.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다 헛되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워주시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켜주실 때 바로 그 나라는, 그 가정과 그 나라는 견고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모든 것이 다 물거품 헛되다는 거예요. 전도서 예? 십이 장 삼십 모든 것이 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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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전도서 일 장 오 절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했어요. 일의 결국을 들었으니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전도서는 솔로몬 왕이 말년에 쓴 책이 바로 이 전도서의 철학서와 같습니다. 젊어서 쓴 것은 바로 예, 아가서를 쓴 술람미 여인과의 아름다운 그 러브 스토리가 바로 예수님 신랑인 예수님과 오늘날 신부된 교회와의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노래한 것이 아가서예요. 그 다음에 잠언서는 중년 나이에, 노년에 우리 권사님, 우리 권사님 이제 연세가 이제 구십이 넘어가시니까 참 인생이 다 열아홉 살 그 꽃다운 나이도 순식간에 <laughs> 지나갔잖아요. 그렇죠?
예.
모든 것이 다 대통령, 뭐 옛날 그죠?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오로지 나라를 위해서 그들이 땀과 눈물을 흘린 대통령이잖아요. 그렇지요? 근데 나머지 대통령들을 보면은 정말 오래 살고 보니까 참 국민들에게 그냥 여러 가지 많은 공약을 많이 남발했지만은 지킨 대통령이 많이 있어요, 없어요? 별로 없어요. 그렇지요? 예. 자, 이것처럼 여러분, 사람들이요 일만 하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돈만 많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나 그러나 이 건강, 건강하지 않으면 많은 재산과 많은 물질, 많은 보석과 많은 금붙이, 다이아 반지, 이러한 많은 보석 반지가 많이 있다, 있다 하더라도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소용이 다 없는 거예요. 자, 전도서 이 장 이십삼 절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 마음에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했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유명한 신학자 토마스 아켐피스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어진다. 할렐루야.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자, 돈으로 침대를 살 수 있어도 단잠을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돈으로 책을 살 수 있지만은 그 지혜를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돈으로 아무리 집을 진다 할지라도 행복과 그 평강은 하나님이 주셔야만 행복하고 평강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할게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다. 우리 요셉이 이제 전도사 이제 목사 되려고 신대원 이 학년 들어갔지만 어떤 때는 내 말을 또 잘 안 들어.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해. 예. 막내 아들도 얼마나 또 열심히 또 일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지. 얼마 전엔 그래요. 어제.